지진은 건물과 구조물에 심각한 피해를 줄 수 있는 자연재해 중 하나로 특히 건물 내부에 복잡하게 연결된 배관 시스템은 파손이나 누수 위험이 높습니다. 배관 시스템의 손상은 침수, 가스 누출로 인한 화재나 폭발 등 이 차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 내진 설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현재 건물의 내진 설계를 위해 면진 장치, 제진 장치 등 다양한 기술이 개발되고 있지만 설치 비용이 높고 기존 건물에 적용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 에어 스프링을 활용한 배관 받침대는 경제적이면서도 효과적인 내진 솔루션이 될 수 있습니다. 인천대학교 허종완 교수 연구팀은 수직방진기와 수평방진기로 구성된 압축 공기식 배관 받침대를 개발했습니다. 수직방진기는 압축 공기를 사용하여 팽창하는 벨로우즈를 통해 진동을 제어하며 수평방진기는 베어링과 고무막을 활용하여 진동을 흡수합니다. 이를 통해 지진으로 인한 종방향과 횡방향 진동을 동시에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높이 조절기와 압력계가 포함되어 다양한 설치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고 안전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연구팀은 에어 스프링과 롤러를 활용하여 설계한 배관 받침대의 내진 성능을 검증하기 위해 모의 지진 실험을 실시하였습니다. 실험 결과 본 발명의 배관 받침대가 지진 발생 시 배관과 구조물의 손상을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압축 공기식 배관 받침대는 지진으로부터 배관과 구조물을 보호하는 효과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능동적인 진동 제어와 수직과 수평 방향 진동의 동시 제어, 높이 조절 기능 등 다양한 장점을 갖추고 있어 내진 설계가 필요한 여러 분야에서 폭넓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는 지진이 잦은 지역의 건물이나 중요 구조물의 배관 시스템을 보호하는 데 매우 유용할 것입니다. 지진으로 인한 배관 시스템의 손상을 최소화함으로써 유지보수에 필요한 비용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중요 인프라 보호와 안전관리 측면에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압축 공기식 배관 받침대는 배관 시스템의 내진 성능을 한층 더 높여 지진으로부터 건물과 구조물의 안전을 지키고 나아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